<clears throat> 자, 551번입니다. 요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이 친구의 판별식은 0보다 큽니다. 그렇게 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찾으시오 했으니까 일단 판별식부터 써봅시다. 얘는 4분의 d를 쓰면 되겠네. 짝수 맞지? 그럼 얘는 b-제곱 k-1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c가 k제곱 마이너스 20이네. 그럼 이거 전개하면 k제곱 k제곱은 날아갔고 마이너스 2k 플러스 1에 플러스 20이니까 플러스 21, 얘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요거 계산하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2k가 작아야 돼. 얼마? 21보다. K가 2분의 21보다 작으니까 얘는 대략 10.5잖아, 맞지? 10.5보다 작은 자연수 몇 개 있습니까? 1부터 10까지 10개. 그래서 3번이 답 되겠습니다.